심각한 안보 해체가 진행되고 있다. 이 정권은 그동안 간첩죄 개정을 막아서 중국 간첩들이 활개치게 만들어놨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아,
극우 유튜버들은 그 얘기를 맨날 레파토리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 양반은 원내에 국회의원직을 갖고 있는 당대표거든요.
예.
지금 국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몰라요. 어저께 법사위에서 민주당 단독으로 간첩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예.
그 간첩법 개정안이 국민의힘 아저씨들이 맨날 떠들던 그 얘기예요.
음.
북한으로 돼 있던 그 간첩죄 대상을 외국으로 넓히는 거.
어.
그거 맨날 떠들었잖아.
네.
예.
어제 법사위 전체회의 통과했어요. 그거 알고 계신 거예요, 진짜?
지난 12월 3일 법사위에서 간첩법을 더 강하게 개정하는 법안이 민주당 주도로 통과되었습니다.
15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외국 등을 위한 간첩죄를 신설하여 외국 또는 이에 준하는 단체를 위하여 외국 등의 지령, 사주, 그 밖의 의사 연락하에 국가 기밀을 탐지, 수집, 누설, 전달, 중개하거나 이를 방조한 자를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하였습니다.
기존 형법의 간첩법은 북한 같은 적국에만 적용되어 제한적인 법이었는데 이번에 적국에서 외국으로 적용 범위를 확대시킨 것입니다.
같은 형법 개정임을 고려하여 두 건의 대안을 하나의 위원회 대안으로 최종 통합하여 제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66항 및 제82항 이상 두 건의 대안을 하나로 통합 조정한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우리 위원회의 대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찍 극우들은 민주당이 간첩법 개정을 막고 있다고 말하지만 이번 간첩법 개정은 민주당이 통과시킨 것이며 표결 당시 국민의힘은 사실상 반대 의견을 내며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